네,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지난주에 우리 신곡, 나훈아의 신곡 테스형이라는 노래를 배워봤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국민가요 옛날 노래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한많은 대동강이라는 노래로 어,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네. 네, 이번에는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많은 대동강이라는 노래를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노래는 너무나 국민가요이고 우리 어르신들이 다 아시는 노래여서 어, 뭐 설명이 그렇게 뭐 필요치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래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노래를 많은 요즘 가수들이 전부 리바이벌해서 불, 여러 가수들이 이 노래를 불렀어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은 옛날 가수 손인호 가수라는 그 가수의 버전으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이 노래 하실 때 한 가지 좀 주의할 것은, 사람들 노래를 들어보면요, 모란봉아 울밀대야 이렇게 발음을 해요. 근데 울밀대가 아니고 을밀대예요. 그게 저 북한에 있는 것이죠.
대동강 부벽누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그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 아, 섰다가 지져버린 한많은 대동강아. 이 노래가 명곡은 명곡인 것 같아요. 뭐 송가인이서부터 나훈아, 뭐 주현미, 박상철, 뭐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이 요즘 현대 가수들이 많이 어, 리메이크해서 또 부르기도 하고 그렇게 많이 이렇게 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 원래 손인호 가수 노래 참 잘하시고 그 선생님이 부른 버전으로 지금 공부를 하는데 중요한 건 가사, 가사가 모란봉아 을밀대야, 을밀대입니다. 울밀대 아니에요. 예, 다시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대동강 부벽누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있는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녀. 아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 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고요. 이 다음에 우리 다시 또 뵈어요. 안녕히 계세요.